에이, 기마리. 뭐야 이건. 잡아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막아주면서.
적을 당했습니다.
너무. 아, Q 쓰고 뺄라 했는데 플래시로 너무 맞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사이온한테 솔킬? 근데 지금 나보다도 지금 위에 상황이 더 심각해. deny를 해야 된다. 야, 유미. 야, 이거 잡아, 잡아! 아, 이걸 못 잡아? 이건 해야 되는데? 해야 돼. 아, 이게 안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어. 그렇지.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 깔고. 뜨! 나이스! 이거지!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top 대단하네. 야, bottom 게임 해야겠다, 이거는. 야, 무조건 bottom 게임. 릴리아야, bottom 게임. top 가지마. 이런 씨발. 왜 이렇게 많이 와, 이거. 이거 죽여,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년이. 적당히 와, 이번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일로 와, 이 유미 새끼, 이거. 어? 봐봐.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아서 먹어라, 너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아. 야, 씨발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새끼야! 어, 자꾸 억까해. 어? 너 당해봐. 야, 근데 저거 잡을 수 있나? 되나?
학살 중입니다.
아니다. 깔끔하네요. 어, 야! 와, 이 새끼 스턴 실수해 질 뻔했어. 진 이유가 있었네, 이거. 이 새끼 스턴 범위도 몰라, 이거.
맞았다. 알가요. 이번아 어때? 너가 당하니까 어때? 네 업보야. 너가 bottom 이렇게 안 했으면 내기까지 안 했을 거야. 어? 네 정글은 없다 이 녀석아 이제. 어떤데? 어! 낚였죠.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번 이 새끼 나 왜 이렇게 좋아해요? 미친년인가? 아니야 끝낼 수 있나? 못 끝낼 것 같기도 하고. 어디까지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릴리아! 오 릴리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끝났지 이러면. 가라!
적을 당했습니다.
아! 아! 이를 못 터뜨렸어 씨발! 궁 없나 아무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뭔데? 저건 그냥 나간 것 같은데? 아 왜 안 붙어주는 거야? 언제까지 정글 돌 거야? 좀 붙어봐. 이거 낚시를 한 적이 없어 유미인데. 아! 아! 아 이거 왜 쳐? 아! 아 애들 존나 못해. 아 토할 것 같아 진짜. 미카엘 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나 뺐고. 진짜 존나 못해 애들 다. 천천히 천천히.
학살 중입니다.
어 저걸 잡아 저걸.
전장의 지배자.
그래 끝내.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켜 이년아. 아 좋았다. 누구 줄까? 그래도 릴리아가 잘했다. 정글 잘해서 이겼다. 귀엽네 애들. 근데 이거 아이번이 병신짓 하긴 했어. 이 새끼 왜 나간 거지? 아니 게임 잘하다 왜 나갔지? 뭐야 듀오네? 아 케트라.
아, 그래? 아, 오케이. 듀오였어. 이거 좀 또라이네 이거 근데. 어? 아니, 널널하게 어? 다른 거 해야지. 아니 군대에서 롤 할 수도 있지. 어? 해야지 얘들아. 어? 저거 잠깐 하는 건데 더 좋아져야지. 어? 미드 뭐야? 미드 뭐가 좋냐 요새? 스몰더 하라고요 미드? 근데 너무 AP가 없는데? 리산드라 해볼까? 리산드라 괜찮지 않나?
이 세상을
AP 해야 돼. AD 하면 안 돼. 이거 top이 내가 봤을 때 AD 할 가능성 존나 높아. 흐웨이면 할만하지 않나? 갱 좀 와주면 뭐. 이거 스킨 존나 이쁘네?
여러
야, 피가 왜 이렇게 없어?
눈사태를 막을 수는 없을걸?
아, 이 새끼 플래시 안 써, 씨발. 레전드! 곱게 죽어주네? 와, 아니 이거 역갱 왔으면 이제 끔찍했겠다, 이거.
대의를 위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미드 하니까 왜 팀은 좋지? 이 정도면 존나 양호한데?
퍼스트 블러드.
아, 진짜 우리 상대 언제 이겨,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진짜 못해먹겠네, 게임. 아, 진짜 미치겠어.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어떻게 올려야 돼, 점수를. 아! <laughs> 이 새끼 미드 라인 아닌 것 같냐, 하는 게? 근데 나보다 못하는데? 전투로 추적 끝났어요. 야야, 간다. 어? 어? 미친놈이네, 왜?
냉기를 버틸 수 없을걸?
릴리아 잡자. 깔끔해요. 아, 쟤 이렇게 로밍을 자주 가. 아니, 흐웨이로 저러는 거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잭스가 갔네. 잭스 근데 망해가서 괜찮아. 어? 뒤텔?
전투는 끝나기만. 나는 영원.
아, 너무 뒤에 탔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Hi! 아이!
더블
아이, 안 되지.
Triple kill.
캐트라! 거기까지 왔는데 어딜 살아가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아, 야, 미드 하니까 우리 top이 존나 잘하는데?
페이크죠? 일로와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꺼지쇼. 깔끔하죠? Q 쓰는 적 E까지 써버리기? 아, 채굴까지 야미. 쥐상혁 어떤데? 미드나 할까 얘들아? 원딜 버릴까? 미드 재밌다?
뭉치야, 미드는 서폿이 없어서 라인전 지면 누구 욕할 수가 없다.
더쥐 정글 탓하면 되지.
얼음 속엔 수많은 비밀이 갇혀.
아, 끝났다. 캐리.
소환
아니 이렇게 쉬웠어 이기기가? 진짜 원딜이 진짜 원딜 왜 하냐? 원딜하면 지능이 낮은 거임 그냥. 원딜하면 그냥 원숭이 원숭이. 어? 이거 그거 있자, Easter egg 있지 않나? 용끼리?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쟤랑 나랑? 그 쓰레쉬 루시안처럼? 있는 걸로 아는데 이것도? 먹어야겠지. 씨발년. 개새끼야, 나 스택 쌓았죠? 이득이죠? 내가 더 이득이죠? 마선 8쿨 안 돌았어 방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개새끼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새끼 뭐야? 아!
당했습니다.
아, 솔킬 땄어 그래도. 가는 중. 아! 니가 있거든요. 아이고. W 징크스? 덧! 아비. 어? 아! <laughs> 야, 개새! 아, 씨발아! 아, 스택인데. 아, 내에서 아, 오케이, 인정, 이러면. 야미. 뭐야. 가릴게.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게 피해줘? 어, 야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맛있어. 아, 존나 맛있어. 아, 뭔데, 이거? 돈이 쏟아져.
지환아, 베트남 3부리그 마사지 게이밍에서 미드 구하고 있던데 지원해보실?
늦지 않았나? 프로의 꿈. 마사지 게임, 씨발. 진짜 있어요? 아니, 지금 미드 할 때마다 채굴 존나 뜯는데 이거 다이아 이 애들보단 지금 미드 잘하는 거 아님? 뭐야 이거? 크스야, 참지 못했어? 어?
오! 잘 가요. 와, 저걸 보자 해줘? 징크스, 아니 룰루? 진짜 간절한가봐. 떴다! 벌써 떠 이게? 드래곤의 보물! 오, 먼저 아우솔한테 죽으면 안 돼. 와, 이 새끼 일부러 풀로 피했어. 미친년이네 이거. <laughs> 싸웠네, 싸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켜 임마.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와? 뭐 임마, 뭐 임마. 아! <laughs> 레전드야. 빨리 끝내자 그냥. 안돼! 퀘스트 완료! 드래곤의 보물! 오, 기여도를 뺏는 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늦게 먹을수록 좋네요? 그죠? 최대한 이제 키워 먹어야겠네. 느낌이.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오우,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우솔 씨발. 야, 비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안다? 근데 이거 좀 하나 만들지. 이거 쉬바나 궁을 갖다 놨네. 이거 좀 성의 없다. 많이 성의 없긴 하네. 아니, 이거 왜 막는 건데? 아니, 왜 그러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내가 봤을 때 그거임. 그냥 애들 키보드로 싸우느냐고 썰어 안 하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애들 결과 차감 나가니까 어떻게든 자기 말 맞다고 하려고. 그거 아니면 이해 안 된다. 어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따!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제압킬 좀 크게 줬네? 그래도 끝나긴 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아우솔, 씨발.
적이 학살 중입니다.
게임 존나 대충 하네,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 끝내, 끝내. 와, 농사하시네, 진짜. 그래도 농사를 하네. 어? 그래도 스택 쌓는다.
캐리. 아니 미드 하니까 2연속 오프 뭐야? 재밌다. 원딜 하는 거지. 문제가 있다 지능에. 여러분 원딜 불매합시다. 원딜 하지 않습니다. kiting 하지 않습니다. CS 먹지 않습니다. 이 지옥에서 꺼내준 미드. 원딜이란 지옥에서 꺼내준 mid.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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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